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게 뭐 노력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매장당 그 이제 각 저기 매장 그 관리비라든지 인건비가 제일 일단 큰 문제고요.
그 뭐 과징금 이런 걸로 하기보다는 요금을 요금에서 인하를 해주는 고객들한테.
사실상 뭐 별 필요성은 잘 모르겠어요. 어차피 뭐 싸게 구입하는 사람은 싸게 구입하니까.
결국 저희가 내는 돈에 그게 포함되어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하든 말든 별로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.
그냥 단말기 자체가 너무 비싸지 않나 그런 생각은 좀 있어요.
영업 정지를 시켜도 그거 풀리는 순간 다시 또 이제 맞는 정책 만들어서 통신사에서 만들어서 사람들 다시 이렇게 고객도 유입시킬 거고 사람들도 그거 기다렸다가 살 테니까 효력도 없고 네, <laughs> 실효는 없는 것 같아요.